악기 공부해, 도윤이? 응. 오, 호른이래. 호른. 어, 돼지 꿀꿀. 돼지 어떻게 울어요? 어, 춤추는 거야? 졌어?
엄마랑 벽그림.
다시. 어, 엄마랑 벽 그림. 다시 눌러봐. 양은 어떻게 울어요? 양. 손으로 말고 펜으로 찍어봐. 펜으로 콕 해봐. 도윤이가 들고 있는 이걸로 콩 해봐.
엄마.
응. 양. 양에다 해봐, 양.
벽그림.
여기다. 매, 찌, 매. 매. 매, 염소가. 음, 우와. 곰.